네, 안녕하세요. 텃밭 유랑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3년 계약을 하고 임대를 한 텃밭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요건 제 차고요. 울산에서 요 차 보면 거의 접니다. 여기 보면 이제 쉼터가 있고요. 여기 공구도 보관하고 요렇게 비를 피할 수 있고 쉼터에 탁자까지. 이제 분양비를 받으신 토지주께서 아마 요거를 지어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쉬었다 가시라고 요렇게 해주셨고요. 쭉 보면 저 안쪽까지 이렇게 밭입니다. 밑에 큰 밭은 이제 순환농을 하시는 분이 이제 순환농을 시험하신다고 이렇게 조금씩 하고 계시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들어갑니다. 제 밭은 제가 여기 늦게 합류를 해가지고 맨 안쪽입니다. <laughs> 맨 안쪽인데다가 단점이 좀 있어요. 저기 보면 옆에 산 있죠? 요렇게까지 다 산입니다. 그래서 뭐 짐승 출현은 전체적인 문제고, 그래서 다 이렇게 이거를 못 들어오게 다 해놓은 상태고요. 근데 그런 문제보다도 <coughs> 산 쪽에 있다 보니까 이제 병해충에 좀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햇빛이 다른 밭보다 늦게 들어옵니다. 한 2시간? 많이 차이 날 때는 2시간 넘게 차이 나더라고요. 빨리 져버리고. 그래서 일조량에 좀 문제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제 텃밭이고요. 3년이다 보니까 저도 울타리를 쳤고 이제 관리를 하고 옆에를 조금 꾸미려고 했습니다. 이쪽이 입구고, 입구에 있는 이거는 메리골드죠. 두량고비 품종인데 왜 이렇게 색깔이 연하게 빠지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거는 안 그렇거든요. 요 놈만 색깔이 좀 빠지고 있어요. 요 놈은 맨드라미인데 일반적으로 보는 거랑은 조금 틀린 맨드라미인데 이뻐서 심어놨고요. 요거를 보니까 요 하얗게 밑에서부터 하얗게 돼서 올라오더라고요. 위쪽은 색깔이 유지되고, 그러니까 밑에를 보니까 여기 하나하나가 다 씨앗이에요. 흰 쪽 부분이. 그래서 이거를 씨앗을 받아서 내년에는 좀 더 많이 늘려볼까, 꽃밭도 만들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 제가 이런 류의 색깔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메리골드 있고, 뭐 신선초 있고, 방풍 있고, 여기는 어성초고, 얘는 삼백초. 뭐 짜투리 땅이라고 약초를 좀 심어놨습니다. 잘 번지니까.
그리고 여기 영상에 등장했던 그 하늘마 지지대, 터널식으로 해서 만든 하늘마고요. 터널이고 밑에는 월동 춘채를 뿌려놨고, 제가 땅이 좀 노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뭐 땅도 없는 입장이기도 하고 땅이 햇볕에 노출되어 있고 하는 거를 좀 상당히 싫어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멀칭을 합니다. 고랑까지도 전부 다. 그리고 여기 보면 살아있네. 얘네들은 레몬밤이요. 레몬밤이고 군데군데 이렇게 다 있는 얘네들 우리나라 그 살갈퀴랑 좀 닮았죠. 얘네들 hairy vetch입니다. 녹비작물이고요. 그리고 보리, 거의 햇볕이 드러난 부분은 덮으려고 그 hairy vetch나 그 이제 보리를 많이 뿌렸어요. 여기도 보면 이쪽 고랑은 완전히 뿌려놓은 거예요. 처음부터 배추보다 먼저 뿌렸어요. 어떻게 되나 보려고. <coughs> 그리고 여기는 이름이 sweet basil이죠. 처음에 2,500원인가 하는 포트를 사서 거기에 있는 놈을 나눠 심었어요. 보통 포트 사면 한 2개, 3개 같이 들어있거든요. 그걸 나눠 심어서 요렇게 목대가 <laughs> 나무가 돼버렸죠. 이제 씨앗이 맺히려고. 요는 다 씨앗이 맺힌 거예요. 요걸 털어보면 다 씨앗이고, 저기서도 또 발화를 하니까 씨앗도 채종을 해야 되는 상태입니다. 여기는 콩인데 제 선물 들어온 콩 그냥 뿌려봤는데 나더라고요. 나서 그냥 놔둔 거예요. 어차피 콩과 작물이 그 뿌리혹 박테리아를 활성화하기 때문에 놔둔 거고, 이렇게 쭉 가면 여기가 이제 오이하고 토마토를 했던 지지대입니다. 지금 거의 다 끝났고 이제 오이는 요 놈이 남았네요. 아직도 태풍에 견디고 아직도 열리고 있네요. 예, 아직도 달리고 있습니다. 딱히 큰 병은 없고 요 두 놈은 살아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스파라거스, 지금은 잘라버렸는데 여기는 이제 안 자르고 비교군이죠. 이쪽은 잘라버렸고 이쪽은 좀 놔둬보자 해서 놔둔 거고, 요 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려나? 예, 감국입니다. 국화인데 그 국화차를 만드는 감국이고요. 이제 꽃봉오리가 엄청나게 올라왔네요. 전부 다 꽃이 피면 국화차도 한번 만들고 이제 또 꽃꽂이를 해서 분양도 하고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이구, 하늘마가 못생긴 놈이 큰 놈이 있네요. 아이고, 자, 좀 얘는 왜 이렇게 생기는지 모르겠는데 몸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먹을 수 있는 놈이에요. 보리도 새싹보리용으로 먹을 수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사료용이 있거든요. 요거는 먹을 수 있는 걸 뿌려 놓은 거고, 제 닭장입니다. 초점이 좋은 앞쪽에 가서 보여드리고, 여기 닭장에 보면 저렇게 보리가 들어있죠. 이렇게 삽목판에 키워가지고 통째로 넣어준 겁니다. 그러면 자기네들이 알아서 다 해치니까. 그리고 요거는 강황. 여기는 이제 모종을 해마다 바뀌니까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할 때 씨앗 파종하거나 모종을 만들 때 쓰는 공간이고요. 그늘이 필요해서 강황을 심어서 햇볕을 가렸습니다. 그리고 입구에 있던 놈이랑 똑같죠. 얘는 색깔이 참 진하죠. 엄청나게 땄는 자국이죠. 꽃을 엄청나게 땄어요. 근데도 꽃봉오리는 엄청나게 또 많죠. 피어있는 것도 많고. 그리고 요거는 달래. 요거는 지렁이통인데 여기 음식물 찌꺼기를 넣고 과일류 종류만 넣고요. 그리고 안에 지렁이가 한 두세 통 들어있고, 낚시 지렁이. 그리고 위에도 열어놓고 수분관리도 하고 하려고 그냥 사료용 보리를 뿌린 겁니다. 이렇게 해도 충분히 수분관리가 되더라고요. 땅도 좋아지고. 그리고 얘네들이 제가 키우고 있는 애들인데, 종류를 몰라요. 저 흰놈이랑 요 큰놈 닭은 관상닭인데, 관상닭을 부화시켜서 파시는 분이 깜빡하셨는지 이름 체크를 못 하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로또다 생각하고 이름 모르는 애들 두 마리 데려왔고요. 나머지 저기 보이는 애는 전보 메추리입니다. 메추리 중에 좀 크다 그러더라고요. 지금 제법 많이 큰 상태인데 얼마나 더 커야 알을 놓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웬만하면 사료가 지금 있던 것만 조금 주고 이렇게 풀을 넣어주고 부엽토를 깔아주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사료도 요거 떨어지면 사료도 안 줄 생각이에요. 사료 안 준다고 딴 것도 안 주는 게 아니라 과일이나 채소나 그런 걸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 그 사료용 보리 뿌려놓은 곳이죠. 얘네들 간식 미리미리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감국을 삽목시킨 거예요. 여기서 이제 뿌리가 활착이 되고 하면 이제 뭐 선물 나가고 할 애들이고, 요거는 방아인데, 방아가 지금 10월 중순이 다 돼 가는데도 꽃이 지지를 않아요. 꿀벌이 아직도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꽃을 오래 보고 해서 그냥 안 자르고 놔뒀습니다. 요즘 꽃 보기도 힘든데. 산에서 캐온 제피나무들, 제피초피라고 하죠. 그리고 제 사과나무 하나. 여기서 이제 벌레 생기면 닭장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는 멀칭용 흰민들레를 심었는데 활착이 아직 덜 됐는지 힘이 없네요. 그리고 여기가 영상에 등장했던 두메부추 심은 자리입니다. 가시오가피도 보이고 작두콩도 보이고 무화과도 보이고, 여기가 이제 부추밭. 예, 짜투리 땅들을 잘 놀리는 성격이 아니라서 부추밭이고요. 여기가 이제 제 물을 담당하고 있는 곳인데, 요 물 시스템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찍어야겠습니다. 아시고 싶어 하는 분들도 있고 해서 일단은 소개하는 영상에서는, 자, 여기는 블루베리 세 종류고 두 개씩 해서 6개입니다. 다 멀칭용으로 보리를 뿌렸고요. 뉴하노버 8월에 2년생을 식재했네요. 요거는 제 또 다른 취미입니다. 그 나무에 버닝기로 글자를 적은 겁니다. 비가 와도 뭐 지워지지 말라고 전부 다 저렇게 하기에는 시간도 모자라고요. 여기는 이제 배추. 요 땅을 원래 형님이 쓰다가 관행을 하다가 제가 인수를 받은 거라서 여기 비닐이 아직 씌워져 있습니다. 올해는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다 비닐 벗기고 있죠. 이렇게 다 비닐 다 벗겨내고 그냥 유기물 멀칭을 하든지 해서 그렇게 할 생각이고요. 여기도 똑같이 보리가 뿌려져 있습니다. 다 간식이죠. 요거는 이제 틀밭을 처음 만들어서 운영을 할 때 두 개 실험 삼아서 해봤던 겁니다. 뭐 케일 뿌려져 있고 상추 심어져 있고 군데군데 아스파라거스 올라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 지금 6개가 있는데 세 종류고요. 이 두 개, 두 개, 두 개가 같은 거예요. 좀 일주일 단위로 뿌렸는데, 요거는 이제 켄터키 bluegrass라 그래서 서양 잔디예요. 멀칭용으로 좋다는 말을 듣고 한번 시험 재배하는 거고요. 그 똑같은 녹비 작물로 여기는 이제 자운영, 그리고 여기는 레드크로바입니다. 흙에 양분이 없다 보니까 얘네들 요 정도까지 크고 더 이상 잘 안 커요. 그래서 빨리 흙에 심어주던가 옮겨줘야 되는데, 요렇게는 아주 파릇파릇하게 잘 올라왔잖아요. 시간이 지나니까 양분 부족으로 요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요런 것도 다 실험한다고 했는 거고, 말타리 심어져 있고 두릅 심어져 있고, 가해 쪽으로 얘네들, 예, 메리골드 듀랑고비입니다. 심각하게 피죠. 꽃차를 만들다 만들다 그냥 건조기에 돌려서 말리다 말리다 해도 이렇게 심각하게 납니다. 여기는 주황색, 뭐 오렌지, 옐로우 이렇게 부르시던데, 예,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많죠. 이것도 보시면 꽃봉오리가 엄청 올라오고 있고요. 땄는 자리도 엄청 보이죠. 예, 많이 따서 말리고 꽃차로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정 꽃차 만들 덮을 시간이 없으면 그냥 건조기에 넣고 말리기도 하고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전부 이제 아이고 자리를 확실히 잡았네요. 얘는 이제 이 이름이 뭐냐, 봄에 이름 봄에 머구죠? 예, 머위. 머위를 뿌리를 갖다 심었는데 이제 가을 나고 겨울 나고 이제 봄부터 나라고 심었는데 벌써 자리를 잡고 싹이 나네요. 부드럽습니다. 먹어도 될 만큼 부드럽네요. 그리고 가시 없는 두릅들. 가시가 없어야 제가 여기 모이 따라 들어가서 안 찔릴 것 같아서 가시 없는 놈을 했고요. 그리고 토란들 여기저기 이 이름 모를 하우스에서 가져왔는데 이름 모를 나무라서 뭔지 좀 보려고 키워놨습니다. 자, 여기가 제가 하우스에서 전에 키우다가 이제 하우스를 내주면서 이쪽으로 왔는데 레몬밤입니다. 레몬밤이 냄새도 좋고, 한때 이거 레몬밤 다이어트 한다고 엄청나게 <coughs> 사람들이 찾았었거든요. 저는 그때 그냥 포트를 하나 사서 했는데 잘 번지더라고요. 살아있으면 엄청 잘 번져요, 땅에서는. 그래서 거기 걸 가져와서 조그맣게 만들어 줬습니다. 요거도 제가 이제 유기물 멀칭으로 해서 써볼 생각으로 순환농법을 한번 해보려고 만든 틀밭 개념인데, 아직 유기물이 다 채워지지도 않고 그런 상태에서 그냥 너무 놀면 뭐 하냐 해서 무를 일단 심었어요. 무를 심어서 일단은 무를 한번 요 정도는 먹고 나서 다시 또 유기물을 채워서 겨울을 날 생각입니다. 여기도 메리골드죠. 요는 오가피. 저기 이제 눈개승마도 있는데 겨울이 다 돼서 그런지 잎이 다 떨어졌네요. 여기도 이제 엄나무 하고 맨드라미류, 그리고 요거도 보리 뿌려 놓은 거예요. 보리 뿌려 놓은데 이거는 모판에 뿌렸고요. 아까 저기 보이는 얘네들은 삽목판이에요. 예전에 원예기능사를 배울 때 그 부산 쪽 가서 원예용품을 싸게 파는 데 가서 많이 샀었는데, 삽목판이라 그래서 한 900원, 1000원 정도 하거든요. 용도는 아주 다양해요. 포트를 담아놔도 되고, 보리를 재배를 해도 되고, 보리 외에 좀 흩어 뿌려야 되는 씨앗들도 다 해도 되고, 높이가 한 10cm 정도 돼서 삽목하기도 아주 편하고요. 그래서 요 놈을 좀 애용하는 편입니다.
여기는 제가 만든 연못입니다. 연못을 땅을 파고 방수포를 좀 얻은 게 있어 가지고 그걸 깔고 물을 넣었는데 물이 순환을 안 하니까 너무 녹조가 빨리 생기고 썩는 것 같아서 물을 순환을 시켰어요. 물이 나오고 있죠? 요 하연 쪽으로 오버풀 되는 게 넘치고, 비가 와서 많이 오버풀 되면 이쪽으로 해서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밭에는 피해가 없고 또랑으로 해서 나가게 되어 있고요. 요거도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음식물 쓰레기를 붓는 곳이고요. 부지깽이, 석죽들, 그리고 얘는 종이꽃이에요. 보이시나? 어디 갔냐? 예, 종이꽃. 요거를 한 포기 얻어서 심었는데 관리 소홀로 얘들이 좀 누웠어요. 이렇게 옆으로 퍼지고 누웠는데 다시 이렇게 세웠더니만 또 세 가지가 나오고 꽃이 핍니다. 저 생명력이 강해요. 이게 월동이 되는지 확인을 하려고 유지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 여기도 부지깽이, 여기도 레몬밤, 그리고 여기가 예쁘죠? 요렇게. 여기는 배추 모종이 좀 남아서 뒤늦게 심었는데, 원래 여기는 이렇게, 이거는 제가 의도치 않게 원래 놔둔 풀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보리입니다. 보리, 호밀, 메밀 이렇게 녹비작물로 쓴다 그래서 심은 거고요. 그리고 얘네들 헤어리베치죠. 녹비작물입니다. 그 외에 다른 풀들은 의도치 않게 여기 밭에서 원래 놔둔 풀들이고요. 헤어리베치도 꽃이 피네요. 그리고 뭐 남아서 심었지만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배추가 시원찮은데 저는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관행으로 해서 토양살충제 넣고 퇴비 넣고 비닐 덮고 배추 심고 해서 심는 배추는 크게 키울 자신이 있습니다. 할 줄도 알고. 그래서 그런 것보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맨땅에서 아, 요 정도 크는구나, 내년에는 어느 정도 크는구나, 그걸 확인하려는 거지 뭐 제가 출하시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가시 없는 엄나무인데 옮겨 심었어요. 조금 일찍 동생한테서 쓰던 땅을 내어준다고 옮겨 심었는데 불안합니다. 지금 10월이 다 됐는데 새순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 겨울에 죽어요. 죽으면서 이렇게 말라 들어가면서 한 이 정도까지 죽을 거라서 그냥 겨울 되면 여기까지 잘라 가지고 겨울을 나게 할지, 아니면 죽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고 그 밑에 자를지 그거 본다고 일단 놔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 밭은 이렇습니다. 자주 놀러와 주시고요. 뭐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뭐 이런 건 해보면 어떠냐 하시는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도 궁금한 사항이면은 저도 실험을 합니다. 저도 뭐 카드라보다는 아 그게 그렇다던데 하면서 해봅니다. 해보고 해보니 어떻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스타일이라서 뭐 딱히 해보고는 싶은데 잘 모르겠다 싶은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도 제 나름대로 또 공부를 해서 실험을 하고 하니까 그렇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